자, 이번 매매 영상은 삼성전자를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가 그동안 정말 힘들었는데 제가 방금 전에 사만 삼천육백 원에 진입을 했습니다. 올라갔다가 눌리는 시점에서 사만 육천, 아, 사만 삼천육백 원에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따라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 이런 눌림목이 나올 때 이 눌림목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은 것을 확인을 한 다음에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삼성전자 그동안 정말 힘들었는데 외국인의 순매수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요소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매일 강조하던 외국인 순매수, 거래원의 순매수가 좀 강력하게 찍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프로그램 매수. 프로그램 매수도 그동안 좀 많이 안 들어왔는데 오늘 좀 강력하게 들어와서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종합수급, 이게 셀트리온이랑 겹쳐서 종합수급이 그렇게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 종합수급이 평소에 비해서 순매수가, 순매도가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순매도가 한 이백억, 삼백억 나왔다가 다시 순매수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태이며 이거와 그리고 프로그램 매도 순매수, 순매수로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키움증권까지, 키움증권 쪽에서 개인 투자자로 추정되는 물량들이 전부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만 삼천육백 원에 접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갭상승이 높게 뜨길래 뭐 어차피 외국인이 나갈 텐데 따라 살 필요가 전혀 없다 생각해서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구경만 하다가 주가가 한 일 퍼센트까지 쭉 빠졌는데 그 뒤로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수급이 지금 돌아와준 상태이며 이 돌아온 수급은 현재 시, 시간이 아홉 시 이십 분이기 때문에 또 언제 돌아설지 알 수가 없습니다. 코스닥은 그냥 그저 그런 상태이며 일단 코스피의 삼성전자가 외국인의 수급이 돌아왔기 때문에 제가 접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접근한 뒤에 대응도 중요합니다. 여태껏 외국인이 지독하게 매도를 했는데 만약에 사다가 또 저번처럼 그냥 순매수 찍힐랑 말랑 하다가 갑자기 매도로 전환해서 하루에 오천억치 매도가 나온다면은 그때는 그냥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외국인의 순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것, 그리고 유지를 해주는 것. 만약에 유지해주지 못하고 제 매수가까지 다시 내려온다면은 저는 본전에 손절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방금 사만 사천이백오십 원까지 뛰었다가 그대로 영 점 오 퍼센트를 반납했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게 외국인의 매수가 오늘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면은 아마도 시초가 위에서 마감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외국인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사주냐에 따라서 종가가 결정이 되겠지만 외국인 순매수가 정말 강력하다면 오늘 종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간이라도 갑자기 매도로 대응한다면 어쩔 수 없이 똑같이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일단 이 와중에 삼성바이오까지 진입을 하였습니다. 삼성바이오는 일단 단타로 진입을 하였고 조금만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진입을 했습니다. 고점을 뚫어주는 것을 보고선 대응을 하기 위해서 진입을 하였으며 사십육만 원을 뚫어주었기 때문에 사십육만 원을 다시 깨버린다면은 그때는 빠르게 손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순매수가 들어오다가 또 순매도로 전환이 된 상태입니다. 거래원은 아직까지 양호한 편이며 이 순매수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어야지 오늘 시초가 위에서 양봉 상태로 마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삼성바이오 단타 목적이니까 삼성바이오를 먼저 두고선 대응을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냥 본전까지 오면은 매도를 하고 삼성바이오부터 수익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방금 들어간 이유가 고점을 뚫어주어서, 뚫어줄 것 같아서, 그리고 좀 의미 있는 가격인 사십육만 원 그 물량을 뚫어주어서 같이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종목을 동시에 매매하고 있으며 삼성바이오는 탄력이 끊기는 시점 그냥 적당히 먹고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도를 걸었는데 제가 한 타이밍 늦어가지고 위에 한 삼천 원 정도의 매도를 못했습니다. 일단 취소를 하고 이 물량은 사십육만 원 깰 때 그때 매도를 하던가 하겠습니다. 원래 적당히 먹고 빠져야 되는데 아무리 고점 근처라 하더라도 요즘에는 적당히 줄 때 먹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삼성바이오는 단타로 대응하고 삼성전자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온다면은 그대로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이라도 외국인 수급이 꺾여버린다면 무조건 매도를 하겠습니다.
고점 잘 뚫어 주었는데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태이며 이렇게 된다면 뭐 수익 없이 바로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십 원에 걸었는데 전부 다 체결이 안 됐으며 나머지 팔십팔 주가 남았습니다. 잘 뚫어 주었다가 아까 주문 좀 늦어가지고 이렇게 바로 떨어졌는데 절반 물량을 손절했지만 나머지 물량이 약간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일단 지지가 걸리는 데까지 보고선 잠깐 반등하는 사이에 최대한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지가 걸렸고 매수세가 돌아올 때 한 구천 원까지만 반등을 하더라도 구천 원에서 바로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순매수가 돌아오다가 다시 순매도가 찍히고 있으며 아직까지는 거래원에서 문제가 없습니다. 구천 원까지 반등했으며 구천오백 원, 구천오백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구천오백 원에 매도를 완료했고 이거는 나중에 또 기회를 봐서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만 사천 원을 지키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으며 거래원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더 이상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시초가가 사만 삼천팔백오십 원, 만약에 시초가까지 깨버린다면 매수가까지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탄력이 없다면 바로 매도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분봉상 완전히 꺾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의미 있는 가격인 시초가까지 깨려 하고 있으니까 시초가를 깬다면은 이것도 수익 없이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의 순매수가 지속이 안 됐으며 지금 다시 이백억 가까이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초가를 깨버렸으며 이렇게 된다면 시초가도 좀 강력하게 지켜줘야 되는데 강력하게 지켜주지 못하고 깨버린 다음에 바로 밑에 호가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수익 없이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탄력이 제대로 붙기를 바라면서 들어갔는데 오늘도 반등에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딱 여기 반등을 주는지 확인한, 확인만 하고선 도저히 못 오를 것 같다 싶으면은 바로 매도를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 수급이 꼬여서 주가가 올라가기가 힘든 구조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탄력을 잃어버린다면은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해야 됩니다. 아까 들고 있다가 계속해서 탄력을 받아서 쭉쭉 올라가면은 그냥 계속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 탄력을 잃어버린다면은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방금 칠백 원까지 밀렸다가 팔백 원을 소화시켰으며 다시 시초가까지 왔습니다. 그 와중에 외국인의 순매도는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며 다시 팔백 원을 깼기 때문에 팔백 원을 못 지켜준다면 곧바로 칠백오십 원이나 칠백 원에 손실 없이 매도를 하겠습니다. 팔백 원에 팔만 주가 쌓이면서 시초가를 다시 회복해 줬는데 이렇게 회복해 줄 때도 중요합니다. 한번 회복을 해주었으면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회복한 자리를 다시 깨버린다면 그거는 또 손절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백 원을 깰 때 그냥 미련 없이 바로 주문을 넣어서 체결을 시키겠습니다. 지금 들고 있다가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제대로 반등에 성공하면 좋지만 그전 패턴처럼 또 실패할 가능성을 분명히 남겨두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반등을 못했는데 언제라도 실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을 열어두고선 이렇게 반등할 때마다 진입해서 탄력이 계속 붙는다면 들고 있는 것이고 탄력이 붙지 않고선 무너진다면 그냥 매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 찍다 보면은 결국에는 급반등을 노려서 한 이틀, 길게는 일주일 정도, 그 정도 기술적 반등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니다 싶으면 팔고 또 다음에 맞다 싶으면 들어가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은 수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매수가랑 손절가를 잘 잡아야지 이 엄청난 수수료 세금을 감당할 수 있겠지만 계속 찍어 내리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게 맞아 떨어지면서 기술적 반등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좀 대응이 쉬워졌는데 잘 나가던 주가가 여기서 한 번 눌리는데 눌림에서 사만 삼천칠백 원까지 밀렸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삼성바이오를 손절할 때도 일단 밀리는 것을 살펴보다가 밀리는 구간에서 반등하는 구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삼성바이오도 밀리다가 한번 지지를 해주었고 이 지지를 해주니까 주가가 잠깐 동안 올라, 올라가면서 손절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뭐 다른 종목도 다 똑같습니다. 일단 내려가는 도중에 한 번쯤은 브레이크가 걸릴 것인데 그 브레이크가 걸릴 때 반등을 봐야 됩니다. 브레이크가 걸린 가격이 사만 삼천칠백 원, 칠백 원에서 브레이크가 걸리고 그대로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브레이크 걸린 가격을 다시 깨버린다면 그때는 계단식 하락으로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대응이 쉬운 이유는 브레이크를 한번 확인했기 때문에 이 사만 삼천칠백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지금처럼 계속 탄력이 붙는다면은 매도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평소와 다른 거래원에서 순매수가 들어왔으며 뭐 개인 투자자들이 나가고 있으며 프로그램 매수도 약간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외국인의 순매도도 평소와 달리 그래도 방금 전에 이백억까지 갔지만 다시 순매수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평소와는 달리 약간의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서 지금 탄력이 붙는다면은 계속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탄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브레이크가 걸린 가격인 이 사만 삼천칠백 원까지 다시 내려올 것 같으면 그때는 바로 매도를 하고선 다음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 좀 시간이 지나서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렇게 탄력을 받는다면, 외국인이 들어온다면 매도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매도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그냥 적당히 먹고선 빠지는 거, 그거나 아니면은 외국인의 강력한 매도가 또 찍힌다면은 그때는 수익을 반납하고서라도 매도를 할 것이며, 그게 아닌 기술적 반등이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면 계속 들고 가면서 적당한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